처인구 원삼면 용담호수를 둘러싼 4.1km 구간이 둘레길이란 이름으로 산책로로 조성됐습니다. 병풍처럼 둘러싼 산세가 호수를 감싸 안고 있는 듯한 모습의 용담호수에는 용이 승천했다는 전설이 있다고 하는데요. 둘레길 따라 걸으며 좋은 기운 받은 후에는 5분 거리에 있는 농촌 테마파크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용인의 대표적 절경으로 꼽히는 처인구 원삼면 사암리 용담호수. 용이 승천했다는 전설이 있는 이곳에 시민들을 위한 둘레길이 만들어졌습니다. 호수를 둘러싼 4.1km 구간에 용인시가 4억 8천만 원을 들여 산책을 할 수 있는 산책로와 목교, 데크 등을 설치했습니다. 저수지 수문에 막혀 길이 없었던 구간에도 목교와 데크를 설치해 호수를 둘러싼 전 구간을 따라 걸을 수 있게 됐습니다. 흙길 위에는 야자 매트와 자갈을 깔아 정비했고 급한 경사 지역과 좁은 산책로 구간에는 안전 난간과 나무 계단을 설치해 남녀노소 누구나 편안하게 걸을 수 있습니다. 용담호수는 그동안 낚시 애호가들이 즐겨 찾는 명소였으나 이번 둘레길 조성으로 가족 단위 방문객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 주변에는 농촌 테마파크와 연꽃단지, 도자기 체험 농장 등이 있어 정겨운 농촌 풍경 속에서 여유와 낭만을 즐길 수 있습니다. 시는 용담호수 둘레길과 주변 관광 자원을 묶어 체험 관광 코스로 개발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